장갑. 우크라이나 민화 에우게니 M. 라조프 그림. 할아버지가 숲속을 걷고 있었습니다. 강아지가 뒤를 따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숲속을 걷다가 장갑 한 짝을 떨어뜨린 채 그냥 가버렸어요. 그러자 생쥐가 달려와 장갑 속으로 쏙 들어가 말했어요.
여기서 살아야지.
장갑 있는 곳으로 개구리가 발짝발짝 뛰어왔어요.
장갑 속에 누가 살고 있니? 먹보생쥐 누구니? 팔짝팔짝 개구리야. 나도 들어갈게. 그래.
자, 이제 둘이 되었어요. 토끼가 달려왔어요.
장갑 속에 누가 살고 있니? 먹보생쥐와 팔짝팔짝 개구리 누구니? 빠른 발 토끼야. 나도 들어갈게. 그래.
이제 셋이 되었어요. 여우가 찾아왔어요.
장갑 속에 누가 살고 있어요? 먹보생쥐, 팔짝팔짝 개구리와 빠른 발 토끼예요. 누구세요? 멋쟁이 여우예요. 들어가도 돼요?
이제 넷이 되었어요. 어미 늑대가 왔어요. 장갑 속에 살고 있는 게 누구니?
먹보생쥐, 팔짝팔짝 개구리, 빠른 발 토끼와 멋쟁이 여우예요. 누구세요?
잿빛 늑대다. 나도 들어갈게.
네, 좋아요.
이제 다섯이 되었어요. 멧돼지가 찾아왔어요.
쿵쿵쿵. 장갑 속에 살고 있는 게 누구니? 먹보생쥐, 팔짝팔짝 개구리, 빠른 발 토끼, 멋쟁이 여우와 잿빛 늑대예요. 누구세요? 송곳니 멧돼지다. 나도 들어갈게.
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들어오기 어려워요. 아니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그렇게 하세요.
이제 여섯이 되었어요. 장갑은 터질 듯이 꽉 찼어요. 그때 나뭇가지가 툭툭 부러지는 소리가 나더니 곰이 나타났어요.
장갑 속에서 살고 있는 게 누구냐?
먹보생쥐, 펄쩍펄쩍 개구리, 빠른 발 토끼, 멋쟁이 여우, 제비 늑대와 송곳니 멧돼지예요. 누구세요?
느림보 곰이다. 나도 들어갈게.
안 돼요, 안 돼요. 꽉 찼어요.
아니야, 들어갈 수 있어.
할 수 없지. 그럼 한쪽 구석으로 들어오세요.
이제 일곱이 되었어요. 장갑은 곧 터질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숲속을 걷던 할아버지는 장갑 한 짝을 잃어버린 것을 알아차렸어요. 할아버지는 장갑을 찾으려고 되돌아섰어요. 강아지가 앞장서서 달려갔어요. 한참 달려가자 장갑이 보였어요. 장갑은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었어요. 강아지가 멍멍멍 짖어댔어요. 동물들은 깜짝 놀라 장갑을 빠져나와 숲속 이쪽 저쪽으로 도망쳤어요. 곧이어 할아버지가 오셔서 장갑을 주었답니다.